흔히 말하는 앱테크, 잘만 고르면 정말 쏠쏠하잖아요. 근데 어떤 게 진짜 돈이 될지, 될 놈인지 고르기가 참 어렵죠. 대부분은 둘 중 하나만 봐요. 꾸준히 모아가는 마라톤이냐, 아니면 짧고 굵게 끝내는 스프린트냐. 근데 있잖아요. 진짜 현명한 사람들은 이 둘을 동시에 합니다. 오늘 제가 바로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무료 채굴 앱 같은 거 보면 딱 이 생각부터 드시죠? 아, 이거 그냥 시간 낭비 아닐까? 네, 맞아요. 솔직히 대부분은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질문에 네, 아니오로 답하는 대신에 바로 그 의심을 어떻게 기회로 바꿀 수 있는지 그 관점의 전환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해봐야 돈 안 될 텐데. 아, 지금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어. 이런 말들 정말 많이들 하시죠? 충분히 공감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남들이 다 안 된다고 할 때 시장의 흐름을 읽는 사람들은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거든요. 오늘 그 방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의 전략은 총 4단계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길게 봐야 하는 마라톤, 패스코인의 큰 그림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 짧고 굵게 치고 빠지는 스프린트, 새로운 고수익 기회를 분석할 겁니다. 세 번째는 이 기회를 잡기 위한 구체적인 작전 계획, 바로 ITLX 캠페인 내부를 들여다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둘을 합쳐서 우리만의 최종 실행 계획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그럼 우리의 듀얼 전략, 그 첫 번째 트랙인 마라톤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꾸준함이라는 게 어떻게 미래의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바로 이 패스코인 사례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자, 보세요. 최근에 패스코인 채굴 보상이 좀 바뀌었어요. 기본 채굴량은 그대로인데 광고 보고 받는 보상이 75에서 50으로 줄었죠? 딱 이것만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마 대부분 아, 이제 끝물인가 보다 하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걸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관점을 바꿔야 해요. 이건 프로젝트가 끝났다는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초반에 막 사람들 끌어모으던 단계를 지나서 이제는 좀 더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한 단계 성숙해졌다는 신호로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게 그냥 한 번 하고 끝나는 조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려 2026년 1월까지 이어지는 장기 계획의 시작점이라는 거죠. 이게 진짜 의미하는 게 뭘까요? 앞으로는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보다 언제 시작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진다는 뜻입니다. 일찍 시작한 사람에게 주는 일종의 선전 보상인 셈이죠.
그러니까 페서코인에 대한 결론은 명확합니다. 이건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에요. 마라톤이죠. 매일매일 습관처럼 그냥 꾸준히 눌러서 모아가는 것. 그게 결국 장기적으로는 가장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마라톤은 꾸준히 뛰면 되는 거고요. 근데 진짜 똑똑한 선수는 언제 전력 질주를 해야 할지 알잖아요? 바로 지금 단기적으로 확 치고 나갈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왔습니다. 이건 완전히 다른 게임이니까 집중하셔야 해요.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12만 달러 이상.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1억 6천만 원이 훌쩍 넘는 돈입니다. 이게 바로 인터링크의 ITLX 지갑 출시를 기념하는 캠페인에 걸린 총 상금 규모예요. 스케일 자체가 다르죠?
캠페인 핵심 정보만 딱 짚어드릴게요. 기간은 12월 딱 한 달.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새로 가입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뭐 고민할 필요가 없는 명백한 스프린트, 단기전이죠.
좋습니다. 그럼 이 대박 캠페인에서 우리가 어떻게 상금을 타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공략법, 작전 계획을 한번 짜보자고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스타일에 맞는 걸로 고르시면 됩니다.
공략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내가 좀 인맥에 자신 있다, 경쟁을 즐긴다 하시는 분들은 leaderboard에서 고가의 상품이랑 현금을 노리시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조용히 혼자 할래 하시는 분들은 스핀 코인 게임으로 인기 코인을 직접 얻으시면 됩니다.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게끔 설계를 잘 해놨어요.
Leaderboard 보상 수준 좀 보세요. 이게 무슨 상품권 몇 장 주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1등이 와, 최신 맥북 프로에다가 현금만 8,000달러? 거의 1,000만 원을 그냥 주는 거예요. 이 정도면 진짜 한번 제대로 달려볼 만한 동기부여가 되지 않나요?
점수 계산하는 방식도 되게 재밌어요. 내가 직접 초대한 친구는 1점으로 계산되고요. 그 친구가 또 다른 친구를 초대하면 나한테 0.5점이 또 들어옵니다. 바로 이게 핵심이에요. 내 친구의 친구까지 2단계 추천 점수가 쌓이니까 이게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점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스핀코인 게임은 훨씬 더 직관적이고 쉬워요. 간단한 미션들을 하면 티켓을 주는데 그걸로 룰렛을 돌리는 거예요. 그럼 알파벳이 하나씩 나오거든요. 그걸 모아서 예를 들어 B, T, C 세 글자를 다 모았다? 그러면 진짜 비트코인을 바로 받는 겁니다. 게임처럼 즐기면서 코인을 얻는 거죠. 아주 간단하고 재밌어요.
그리고 보상으로 주는 코인들도 한번 보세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뭐 쟁쟁한 코인들은 다 있고요. 근데 진짜 재밌는 건 바로 이겁니다. 파이코인이 목록에 있어요. 와, 이건 진짜 의외죠. 많은 분들이 지금도 파이코인 모으고 계실 텐데 여기서도 얻을 수 있다는 거, 이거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라톤 전략도 봤고 스프린트 전략도 봤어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이 두 가지 다른 전략을 어떻게 하나로 합쳐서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최종 액션 플랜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계속 말씀드린 듀얼 트랙 전략의 핵심입니다. 패스코인을 할까, ITXL을 할까, 이렇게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게 아니에요. 둘 다 하는 겁니다. 하나는 꾸준함으로 안정적인 자산을 쌓아가고 다른 하나는 단기 이벤트로 폭발적인 수익을 노리는 거죠. 일종의 포트폴리오 다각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뭘 해야 하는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아주 간단한 4단계입니다. 첫째, 하시던 대로 패스코인 채굴은 매일 꾸준히 계속하세요. 둘째, 앱스토어에서 인터링크 앱을 다운받으시고요. 셋째, 가입하실 때 꼭 초대코드 6534073을 넣으셔야 합니다. 이걸 넣어야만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생겨요. 마지막 넷째, 가입이 끝났으면 바로 ITLS 지갑으로 들어가서 런치 캠페인에 참여하시면 끝입니다.
길게 보고 꾸준히 달려야 하는 마라톤, 그리고 짧고 굵게 전력 질주해야 하는 스프린트. 현명한 플레이어는 이 두 가지 게임의 규칙을 모두 이해하고 동시에 참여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